설명하기가 쉽네요. 그죠?
아,
아멘.
아까 너무 추상적인데 그 농사 짓는 거는 뭐 다 아는 얘기잖아요.
응,
이렇게 뭐
예,
음.
농사 직접 안 짓는 사람이라도
음. 아하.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이제 괴로운 거는 우리 인생에 자꾸 잡초가 나니까 부정적인 것도 나오고
아.
응,
자꾸 이렇게 어떤 그런 것이 나오니까 이제 우리가 힘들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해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잔디밭만 되게 하면 되는 거라.
음.
근데 막 거기서 쑥도 나오고 뭐 별의별 엉겅퀴도 나오고 하니까 이제 힘든 건데 방법이 딴 저기 없고 같이 이렇게 아까 난 잔디만 자라게 하는 무슨 비료인가 봐요.
음.
형님 주신 그 비료가 잔디에게만 공급이 되는.
음. 음.
우리가 지금 저기서 공급되는 게 그러잖아요. 여기서 뭐 와서 왔더니 뭐 부정을 막 키워주는 건 아니잖아.
응,
그냥 부정은 그냥 그대로 냅두고
아.
어,
생명만 자라게,
아멘.
아.
생명만 자라게 그렇게
음,
아.
뿌려주니까 뭐 이래라 저래라 할 거 없이 우리가 밝은 얼굴로 또 나가고.
음,
음.
사실 사는 것만 생각하면은 진짜 너무 허망한 거라.
그렇지.
음.
그 저기 히틀러가 세계 2차 대전을 일으켰는데 내가 그 저기 자료를 보니까 왜 그 세계 2차 대전을 일으킨 동기 중에 세계 1차 대전 때 그 히틀러가 상병이었대, 상병.
음. 아.
근데 사람들이 죽는 걸 보면서 사람들 죽는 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걸 봤대.
응,
음.
아, 사람 죽이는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걸 봤는 거야.
아.
허망. 우리도 사람 죽이면 개 잡으려고 해도 어떻게 개를 잡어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무참히 죽어가는 그 막 가스가 뿌려지면서 막 죽어가는 걸 보면서 사람 죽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아. 아. 아.
어,
그 생각 속에서 600만 명을 갖다가 가스실에 집어넣고 죽여서 까딱 눈 하나 까딱 안 하는 그 강심장이 세계 1차 대전에서 벌써 확보된 거야.
완전 사이코패스
어,
그냥 허망한 거야, 허망한 거야.
허망한 그게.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 아우슈비츠 거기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사람 가죽으로 등 이게 전기 등대 등을 이렇게 가스를 씌워 만들고 해놓았어.
아.
그리고 거기서 다 죽인 사람들을 갖다가 다 태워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 양배추 밭에다 비를 다 그거를 썼다 그러더라고.
아이고,
아.
그러니까
세상에.
도저히 있을 수 있는.
왜냐면 그게 그 사람이 그 물질적인 어떤 것밖에 안 된 거지. 근데 물질적인 것밖에 안 된 거라.
음.
왜냐면 하나님 앞에서 가치가 발견되지 않으니까 그냥 허망한 거야.
음.
아이, 그런 쓰레기들은 다 죽여도 돼. 막 이러고. 하나님 볼 때는 쓰레기가 아니고 지금 하나님의 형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정말 만들어놓은 정말 엄청나게 소중한 아들을 십자가에 버리시기까지 구해야 되는 그런 소중한 존재인데 그 말씀이 없으니까
아. 음.
그러게.
그냥 그런 엉뚱한 짓, 그냥 너무 그냥 어떤 면에서 그 사람 말이 맞는지도 몰라요. 뭐 사람 죽는 거나 개 죽는 거나
음.
이거 또 똑같지.
우리는 사람이니까 사람 죽는 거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음. 음.
어, 걔
개 죽는 거나 사람 죽는 거나 우리는 사람이니까 그걸 대단하겠지만 그 개가 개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떻게 개를 죽이노 뭐 이렇게 펄쩍 뛰겠지.
가지.
뭐 그런 거나 마찬가지. 근데 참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냥 허망한 건데, 그러다 보면은 그래서 우울증도 오고 그러잖아.
주여.
왜냐면 자꾸 걱정하다 보고 허망하고, 그리고 걱정하다고 대안도 없고 허망하니까 자기가 가치 있는 존재로 영광스러운 존재로 발견되는데 우울해지는 건 없어.
음. <laughs>
아멘.
그럼 어떻게 우울해져?
아멘.
음.
야, 내가 이런
예.
예.
보석이라니. 아, 이름이 보석이라서 보석인 게 아니라
응.
<laughs>
내가 이런 보석이라니.
보석이라니.
아니, 이거 아니면 내가 보석은 아닐지라도 나를 또 보석으로 봐주는
귀하게.
아,
사회가 있다니.
음.
야,
하나님이 있다니.
음.
그러면 아까도 나 형님 아까
나를 귀하게.
어,
응.
아까 형님 보니까 그 현대중 거기 있을 때 대단하시더라고.
어,
응.
난 딱 뭐, 야, 형님이 윗사람이 완전히 신임한 사람이더라고.
아,
그 음식 관리, 자재 관리 이런 거는 신임하지 않으면 배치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배치를 하더라도 2년씩 교대를 한대. 왜냐면 거기서 자꾸 비리가 엄청난 거거든.
비리가 그죠?
뇌물 찔러주고 막 하고 막 띵가 먹고 막 다 나중에 감옥소 가고 그런데, 근데 거기서 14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는
아니요, 10년. 놀라운.
놀라운.
정말 그 완전히 신임을 받는 거. 만약에 형님이 그 가치 없는 적이었으면 그냥 그 남들 하듯이 그렇게 해먹었겠지.
어,
그렇지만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왜 그런 것, 저렇게 믿음이 갔는지 잘 내막을 모르겠지만 형님은 하나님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 얼마나 가치 있어.
음, 아멘.
그건 뭐 승진하는 건 뭐 그런 문제가 아닌 거라.
음, 아, 아멘.
서로 그 신뢰가 가고 믿어주고 또 내가 아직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기다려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잔디만 자라는 그것도 비료 뿌려주고 <laughs> 그러니까 이 모임에 온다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
음, 아, 그래가지고. <laughs>
어.
아멘.
아까 그 고추가 풍년이 되려면 고추 농사꾼 앞에 그 고추가 있어야지.
음.
야,
고추 농사꾼도 없네. 저 혼자 지 혼자서 자라고 있는 고추는 그건 망하는 고추라.
<laughs>
그잖아. 있으니까 주인이 있으니까 내일도 가서 또 이제 뭐 보고 물 안 나오면 또 물을 끌어올려서 주고 해서 그 고추는 행복한 고추가 된 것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급받는 곳에 있어야 내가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지으신 그 사람으로
음, 음,
음.
음,
이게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저 산 속에서 혼자 자라고 있는 고추처럼 주위 농부꾼 거기 관심 없는 고추는 완전히 그거는 뭐 그냥 뭐 병충해가 들어도 그거 봐주는 사람 없어. 가물어도 봐주는 사람 없어. 그렇게 되지만은 농사꾼이 있으면 농사꾼이 항상 두리번두리번 보잖아.
음,
항상 뭐가 또 잘못됐나 벌레 먹나 보는 것처럼 우리가 행복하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이 교회 안에 있다 보면은 아마 그 하나님 목적하신 대로 우리가 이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음. 아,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멘.